신경 쓰지 말고 장사나 하자고. 아이, 여보 이거 좀 옮겨가고 좀 이거 이거 옮겨.
그래요, 장사나요. 아, 내가 요거 상자, 요거 내가 상자 옮겨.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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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
어머, 어머, 아유, 어머, 아 이게 뭐야? 아유, 아유, 여보, 나 그럼 집에 가서 이제 옷 좀 갈아입고 그러고 올게요.
아이고. 아이 뭐 귀찮게 옷을 갈아입으러 가. 그냥 이 카드로 새 옷 사.
아유, 나. 아, 당신 정말 so sweet이에요.
So sweet 같은 소리 하네. 핵 안 부럽다. 저 카드 가가지고 긁어봐라. 맨날 잔고 부족이야. 지겨워 죽겠어. 잔고 부족, 잔고 부족, 잔고 부족.
아니 근데 저 카드에 홍이라고 써 있는데 지금?
또 내 거야. 아유, 이럴 거면 아들로 태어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여보, 여보.
이런 거야 진짜.
어머, 여보.
우리도 저희 만약 일을 해야 돼. 들어야 돼.
어,
어, 저, 어?
어, 어머, 아이 미안해 여보.
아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묻었잖아.
아니 실수로 그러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 그럼 가가지고 씻으면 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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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이러면 어떡해.
아이 진짜. 아유
나도 더러워졌잖아.
같이 씻자고.
어머.
와! 와!
우와.
와!
여보.